그 시리즈 중에 그런 내용 나오거든요. 남자분들이 축구 좋아하니까 축구 선수 이름을 외워가야겠다 하면서 이제 드록바 <laughs> 이름 막 외우고, 근데 보면서 정말 아 너무 아 귀여우시고 진짜 어떻게 저런 생각도 하실 수 있을까. 최근에 아주 재밌게 보고 있는 넷플릭스 시리즈가 있어요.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 그 제목만 보고 예능인 줄 알았어. 그냥 우리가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런 모태솔로 하는 그런 이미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은 내 주위에 있는 몇 안 되는 그런 모솔들의 연애를 하고 싶어가지고 진짜 막 스키도 못하는 애가 스키 동아리 들어가는 것까지 봤거든. 보니까 이게 다큐더라. 솔직히 말하면 거기에 나오시는 분들이 외모적으로나 피지컬적으로나 직업적으로나 연애를 못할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시청을 하면 할수록 아, 이래서 모태솔로구나 라는 것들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이분들이 왜 모태솔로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세 단계로 나눠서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콘텐츠를 진행하기 전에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연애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필수 조건은 갖춰야 돼요. 우리가 흔히 모태솔로를 생각을 했을 때 나오는 그런 기본적인 것들, 외모, 피지컬, 직업 이런 것들 중에서는 외모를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나가면 안 돼요. 관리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특히나 남자분들이 외모에 덜 신경 쓰는 경향들이 많아요. 왜냐면 난 남중남고니까 알아. 머리도 막 이렇게 대충 안 감고, 아니면은 막 구렛나루도 막 덥수룩하게 되어 있고, 수염도 제대로 안 밀고, 이런 것들은 사실 관리하면 극복이 가능하다고. 물론 저는 이제 조금 더 이런 거에 관심이 많은 편이라서 좀 보여드리자면 뭐 이런 쿠션이라든지, 이거는 이제 여기 옆라인 따는 이런 거 깔끔하게 제거하는, 이제 이거 웃겨. 애플 면도기야. <laughs> 광고 아닙니다. 이거 원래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싹싹싹싹 미는 거예요. 이런 걸로. 그리고 이제 뭐 향수나 액세서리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좀 자기관리의 하나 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은 좀 이제 좀 찾아보면 된다. 다이소도 화장품 되게 괜찮은 거 많이 나오거든요. 피부만 좀 잘 관리해도 무조건 기본은 먹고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 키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 애초에 저도 좀 키가 작은 편이에요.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좀 아마 놀라셨던 분들 분명히 있을 거야. 저는 깔창은 끼진 않습니다. 우리 부모님께서 물려주신 뭐 신체 발부 뭐 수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암튼 본인의 체형에 맞는 옷을 잘 입는다거나 그런 것들도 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암튼 왜 이 시리즈 속의 인물들이 모태솔로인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자면, 일단 첫 번째, 사랑을 너무 어렵게 생각한다. 그러니까 본인들이 생각하는 그런 연애에 대한 이미지가 너무 완벽해요. 우리 뭐 그런 짤 있잖아요. 설계대대로 이렇게 거, 그림 그려놨는데 실제로 나온 이렇게 건물 모습은 좀 다를 수 있는 것처럼, 그리고 실제 뭐 상품 페이지 같은 거 보면은 실제 상품과 좀 다를 수 있습니다. 뭐 그런 거 적혀 있는 것처럼 연애는 무조건 이래야만 해. 딱 이렇게 정의를 해버리니까 그거에 충족되지 않으면 다 커트가 돼버리는 거예요. 완벽한 시점, 완벽한 타이밍, 완벽한 연애를 꿈꾸는 사람들이 대부분 연애를 시작조차 못하는 경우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아무나 연애 시작해라 라는 말은 솔직히 못 드리겠어요. 그래도 적어도 여러분들이 연애를 좀 해봐야지만 아, 연애가 이런 거구나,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었던 완벽한 연애랑은 조금 다르구나 깨우쳐야 그 이후의 연애가 순조롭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만남의 기회를 차단을 해. 그러니까 본인의 생활 패턴에 이성이 없는 거야. 아침 여섯 시 반에 일어나, 일곱 시 반까지 이제 출근 준비해서 딱 나가, 아홉 시에 이제 회사 도착해, 여섯 시에 퇴근해, 집 가는 길에 뭐 저녁거리 대충 사가지고 집에서 저녁 대충 때려 먹고 헬스장 갔다가 쇼츠 몇 개 때리고 집에서 자. 또 아침에 일어나. 이것만 반복이야. 게다가 주말에 힘들으니까 쉬어야지. 아니면 가끔 가다가 친구들 만나야지. 이 패턴에 도대체 이성을 어디서 만나? 제가 아까 전에 스키 동아리 얘기했죠. 걔가 스키를 못하는데도 스키 동아리를 갔다고. 결국에는 걔처럼 노력은 해야 된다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문제는 집, 회사, 헬스장 이것만 반복이 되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이거 외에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것이 귀찮게 느껴집니다. 무언가 새로운 시작을 하려면 내가 기존에 하고 있었던 거를 조금 줄이거나 잠을 줄이거나 무언가를 포기를 해야지만 그 잉여 시간이 생길 텐데 언제 연애를 해. 그러니까 이 지옥 같은 굴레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본인이 연애를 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을 좀 마련을 해야 돼요. 그래야 상대방도 나와 연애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네 깨우칠 수가 있다고. 여유를 가지는 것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게 난 너무 슬펐어. 그 시리즈 중에 그런 내용 나오거든요. 남자분들이 축구 좋아하니까 축구 선수 이름을 외워가야겠다 하면서 이제 드록바 <laughs> 이름 막 외우고, 근데 보면서 정말 아 너무 아 귀여우시고 진짜 어떻게 저런 생각도 하실 수 있을까, 노력 참 많이 하신다, 어, 그렇게 딱 생각은 들어서 되게 보기는 좋았는데 그게 좀 자연스러워 보이지는 않았어요. 그분이 축구를 좋아하지도 않고 애초에 드록바가 어떤 팀에서 뛰었는지도 몰랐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너무 크다 보니까 억지로 조금 더 재미있는 농담을 준비를 한다든지 좀 더 유머스러워 보이는 척, 아무렇지 않은 척 이렇게 척척척 하다 보니까 그 억지스러운 모습 때문에 저 사람이 조금 부자연스러워 보이네? 어, 나랑 지금 연애가 하기 싫은가? 그런 것들이 은연중에 보이게 된다는 거죠. 진짜 나를 보여주어야만 저는 연애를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러한 케이스에 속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렇게 자신의 모습을 솔직하게 보여주는 것이 오히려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눈을 낮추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시야를 넓게 가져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본인이 처한 그런 환경에서 조금 더 새로운 만남을 추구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여유 공간을 좀 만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마지막으로는 제발 억지로 뭔가 자신에게 익숙하지 않는 것들을 시도하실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모연하 한 번씩 보면서 모태솔로가 진짜 보통은 아니구나. 그리고 나아가 만약에 지금 여러분들이 연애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지금 여러분들의 여자친구 혹은 남자친구에게 정말 감사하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지금 제 여자친구가 사는 집 방향으로 절 한번 하러 가야겠습니다. 고맙다!